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 욕조가 부잣집이다 보니까 너무 큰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답은 혹시 눈물 펑펑이었나요? <laughs> 네버 엔딩인가요? 여기 질문 많은데. <laughs> 지금부터 B대면QnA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보면 안 되죠? <laughs> 정원이 있는 정심제는 실제 서울에 있는 곳인가요? 세트장이었나요? 아, 정심제는 내부는 세트장이고요. 외부는 부산에 있는 실제 어, 어떤 서, 부산시장 공관? 뭐 이런 느낌인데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다음 질문은 진양철 회장 대 진도준 중 더 무서웠던 사람은? 아하, 둘 다 사실 되게 무서운데요. 진양철 회장님은 좀 불 같다면 진도준이랑 캐릭터는 되게 음한 물 같아가지고 더 무서워요. 도준이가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마지막 촬영은 어떤 씬이었나요? 현장의 분위기는 어땠나요? 혹시 눈물 펑펑? 마지막 촬영이 아마 진씨 일가가 정심제 거실에 둘러 앉아가지고 도준이 그 죽음의 비밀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쉬쉬해가면서 이야기하는 그 장면이었던 것 같은데요. 마침 진씨 일가가 많이 와 있어서 그날 단체로 이렇게 끝났다고 다 꽃다발 받고 사진도 찍고 어, 그랬는데요. 눈물 펑펑 전혀 전혀. <laughs> 이게 드라마가 거의 일 년을 찍어서 끝났다고 하는데 약간 끝난 거 안 같고 실감이 잘 안 났던 것 같아요. No 눈물, <laughs> no 웃음. <laughs> 여러분이 원하는 대답은 혹시 눈물 펑펑이었나요? <laughs> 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 촬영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장면, 기억에 남는 장면이 궁금합니다. 사실 뭐 종방 인터뷰 때 이런저런 곳에서 이제 뭐 비슷한 장면들을 계속 언급해 왔는데요. 예를 들면 뭐 아버지 바짓가랑이에 매달려서 천사백억 달라는 장면, 주제넘게 굴지 마! 뭐 이 장면, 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장면인데 제가 백화점 다 날리고 욕조 안으로 이렇게 입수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사실 그 장면은 어, 진화영이 술을 마시다가 티비에 술병을 던져 깬다 이렇게 대본에는 나와 있는데 그때 현장 여건이 사실 좀 여의치가 않았었고 공간에 욕조가 있었기 때문에 욕조에 들어가면 어떠냐 이제 감독님하고 이야기를 주고받고 욕조로 들어가는 씬으로 바뀌었는데요. 그 욕조가 부잣집이다 보니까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저는 되게 느낌을 주면서 천천히 이렇게 입수하고 싶은데 다리가 막 둥둥 떠가지고 <laughs> 겨우 입수했던 장면이 있습니다. 그 장면이 기억에 남아요. 만약 드라마처럼 유명 백화점 대표라고, 대표라면 하고 싶은 일은? <laughs> 대표라고 해서 딱히 더 하고 싶은 일은 모르겠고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 따러 가고 싶었는데 아직 못 갔거든요. <laughs> 백화점 대표라면 <laughs> 대표는 아니지만 음, 갔다 와보겠습니다.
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 캐스팅 비하인드가 궁금합니다. 아하, 스튜디오 룰루랄라에 계시는 박성훈 본부장님이란 분이 제가 이천이십 년에 백상예술대상 연극부문 여자 조연상 후보로 레드카펫을 밟은 적이 있는데 그, 그때 제가 이렇게 옷 차려입고 간 걸 보고 어머, 저 배우 부잣집 역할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laughs> 그래서 재벌집 막내아들의 정대훈 감독님한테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감독님 미팅하고 그냥 캐스팅이 됐습니다. 엄친딸 엘리트 배우로 유명하신 김신록 배우님, 공부를 잘하는 나만의 비법이 있다면요? 어, 국영수 위주로 교과서. <laughs> 사실 제가 책을 굉장히 늦게 읽거든요. 이렇게 느리게 읽어요. 어릴 때 속독을 좀 배웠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좀 책을 이렇게 씹어먹듯이 보는 것 같아요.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한 줄 한 줄, 심지어는 조사까지 의라고 뭐 어, 도라고 뭐 이런 생각까지 해가면서 좀 읽거든요. 그렇게 읽고 나면 스스로랑 피드백을 계속 하니까 쌓이는 것 같다? 공부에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나에게 연기란 어, 빈칸이다. 빈칸이 있는데요. 어, 답이 항상 바뀌어서 그냥 빈칸 그대로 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나에게 연기란 빈칸이다. 늘 새로운 답으로 어, 늘 채워나가면 좋겠습니다. 지옥 연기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지옥 박정자 역할을 했을 때 가장 신경 썼던 것은 무엇이었나요? 품위가 있었으면 좋겠다. 미혼모이고 또 가난하고 어, 지금도 지옥에 간다는 고지를 받아, 받은 이 사람이지만 자기 자식들을 지켜내기 위한 이렇게 삼 일간의 여정을 보여주는 게 이 인물이라면 그 인물에게 어떤 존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지옥의 등장 후 지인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무엇이었나요? 너 살아나던데 시즌 투 나와? 시즌 투가 곧 어, 나오겠죠? 올해 촬영에 들어가고요. 어, 언제 나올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아무튼. 곧 출간하는 책이 궁금합니다. 책 자랑 부탁드려요. 야, 잘 뽑았네요. <laughs> 아, 제목은 배우와 배우가. 스물네 명의 배우들을 만나면서 인터뷰한 내용을 실은 거예요. 제가 인터뷰어고 그분들을 인터뷰한 건데 한 배우당 두 번씩 만났고요. 두 번의 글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시간차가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데 사실 연기라는 게 사람에 대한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어, 읽어보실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연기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혹은 삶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볼 수 있는 책입니다. 모두 달라졌다. 모두 달라졌다. 깜짝 놀랄 정도로. 이천이십삼 년 올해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십 년 뒤 목표는? 음, 일적인 목표는 막 이런 목표 저런 목표 집에 가면 이제 의리 뻑적지근하게 해놨지만 부끄러우니까 그냥 사람으로서의 목표는 어, 이십삼 년에는 좀 더 관대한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어, 뉴욕에 가서 뭐 이렇게 어떤 연기 method 같은 거 즉흥 훈련 같은 걸 하다가 어떤 사람을 보면 굉장히 이렇게 제너러스한 거예요. 막 즉흥을 하다가 누가 와서 막 이렇게 불편한 걸 해도 그걸 되게 잘 유연하게 넘기고 상대를 이렇게 받아주면서도 잘 이끌어 나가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관대할까? 근데 막상 제가 무대에 이렇게 올라가 보면 나 하나 살기 너무 벅차서 그걸 좀 극복하고 그걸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어쩌면 배우로서 성숙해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은데, 요새 그때 어, 그 경험이 이렇게 떠오르면서 사람이 관대해질 수 있으려면 본인이 굉장히 단단하고 여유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단단하고 여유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 관대하게, 너그럽게 리액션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십 년, 멋진 오십 대가 되면 좋겠네요. 십 년 뒤에. 네, 어떠셨나요? 어, 재밌게 보셨나요? 음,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 저희 또 다음에 좋은 기회로 또 만나요. 여러분 고맙습니다.